아, 왕따 가해자랑 피해자가 그 사랑한다는 게 말이 돼요?
피해자니까. 어.
그 자막에 개 되게 착한 척을 하는데 사실 뒤에서 뒷담을 엄청 까요.
어. 아, 그런 애들 제일 싫어.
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 제목이 뭐죠?
목소리의 형태.
목소리의 형태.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사람이 말과 관련된 그리고 언어와 관련된 영화일 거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네. 아. 어, 맞아요. 그런 거 같네, 진짜.
그렇죠. 어, 일단은 이제 내용은 일본의 초등학교고요. 남자 주인공인 쇼야가 원래 있던 학교에서 되게 지루한 나날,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근데 그때 쇼코가 전학을 옵니다. 그런데 쇼코가 소리를 못 들어요. 이 하루하루가 심심했던 쇼야는 이 쇼코에게 장난을 걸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장난이 점점 도가 지나쳐지죠. 귀에 있던 보청기를 막 빼서 버리고,
それ何？貸して。
그리고 귀에 피가 날 정도로 그 보청기를 심하게 잡아당기고 괴롭혀요.
아, 괴롭히는구나.
그리고 그동안 그 사건들을 모두 방치했던 담임 선생님이 모두의 앞에서 주인공 쇼야를 지목합니다.
아.
그러면서 반 아이들이 모두 보고 있는데 쇼야를 가해자로 지목해서 문제아로 만듭니다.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주변의 친구들에게 모두 쇼야가 범인이었다, 가해자였다는 것을 강제로 자백하게 함으로써 쇼야를 왕따로 만들어요. 이후 쇼코는 전학을 가고요.
네.
쇼야는 육 년간 거의 왕따를 당하면서 외톨이로 살게 됩니다.
육 년간.
스스로도 마음을 닫았고요. 그리고 죄책감을 엄청나게 느끼고 있어요.
음.
그리고 쇼야는 자살을 결심합니다.
아.
자살하기 전에 자기가 괴롭혔던 쇼코를 찾아가서 사과를 하는 데부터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아우, 재밌다.
네.
어. 이 쇼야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의 얼굴을 X자로 스티커를 붙일 정도의 어떤 과감한 연출. 그러면서도 어, 이야기의 스토리를 어긋나지 않게 잘 흘러가게 만드는 이 감독의 정체는 무엇인가? 이 어마어마한 일본 애니메이션의 감독의 계보의 다음은 누구일까?
아.
그렇게 생각한다면 저는 어, 이 감독 야마다나오코 감독이 아닌가.
와, 그 정도로.
네, 목소리 형태를 보시면은 네. 분명히 이 감독에 대한 호기심이 생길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 야마다 나오코만의 스타일이 뭘까? 어, 어떤 점들을 중점으로 보면 굉장히 재밌을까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첫 번째는 언어.
어? 언어?
표현하는 언어. 우리가 지금 말했지만 스티커.
어.
스티커를 통해서 어, 이 한 인물이 주변 사람들을 어떻게 바라보는가를 느낄 수 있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이야기를 끌고 가는 그 캐릭터의 힘, 쇼야와 쇼코가 결국에는 어떤 러브라인을 그리는데 단순히 이 러브라인만 중점으로 끌고 갔으면 나중에 이 둘이 좋게 끝나도 어, 감정이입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치. 아, 왕따 가해자랑 피해자가 얼굴도 보기 싫을 텐데 그걸 사랑한다는 게 말이 돼요?
피해자니까. 음, 얼굴도 보기 싫은 말이 좀 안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과정으로 가기 위해서 그 중간에 다양한 사람들과 인간관계를 풀어가는 과정, 그리고 마지막에는 둘이 어떻게 잘 해결이 됐을 때 관객들이 느끼는 감정이 더 증폭된다.
음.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굉장히 잘 연출하는 감독이라서 여러분들이 이 목소리 형태를 단순히 어떤 순정 만화처럼 보셔도 돼요.
전 그렇게 알고 봤는데 어, 내용이 진짜 <laughs> 딥해서.
어. 내용이 잘 다르죠.
네.
어. 그러니까 이 영화가 처음에는 되게 어 그냥 단순히 누군가를 괴롭히는 굉장히 좀 보기 불편한 영화가 아닌가 싶은데 보다 보면은 계속해서 아, 쇼야는 어떻게 됐을까? 둘은 앞으로 어떤 관계가 될까? 그런 관계들을 해소해 나가는 과정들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혹시나 그런 친구들 관계에서 상처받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화를 통해서 힐링할 수 있다.
그래서 저, 저희가 이제 여기서 끝낸 게 아니라 사실 저희가 파랑색 옷을 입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 아. 저희가 영화 개봉을 하는데요. 이 감독의 영화잖아요. 뭐였죠?
리즈와파랑새?
리즈와파랑새.
아, 이 영화는 두 개의 이야기로 중첩돼서 교차로 시작, 이 얘기가 진행이 돼요. 네. 하나는 앞에서 말했던 동화, 그리고 하나는 그 음, 음악부의 이야기.
待って、そばにいて、ずっとずっとそばにいて。
이렇게 두 개의 이야기가 교차대로 시작하면서 과연 이 리즈와 파랑새가 누가 리즈고 누가 파랑새일까? 이거를 이제 서로 보여주면서 계속 영화가 시작되고, 어떤 파랑새 이야기냐? 어느 날 이 한 어떤 소녀가 있는데 이 소녀에게 아주 친근한 한 소녀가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둘은 굉장히 좋은 관계로 지내요. 어떻게 보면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서로의 외로움을 덜어주는 어떻게 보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는데, 알고 보니까 이 소녀의 정체가 파랑새였던 거예요. 밤마다 어딜 나가.
음,
그래서 이 소녀는 고민하기 시작하는 거죠. 어? 이 친구가 파랑새면은 이 좁디 좁은 집에 있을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 살아야 되는데 음. 내가 이 친구를 놓아줘야 될까? 아니면은 내 감정 때문에 같이 있어야 될까? 음. 그러다가 결국에 이 파랑새에게 말하죠. 더 넓은 곳으로 가.
さあ、ここから出て、高く遠く羽ばたいて。
굉장히 동화책을 읽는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마치 그림체가 어, 크레파스로 그린 것 같지 않아요?
아, 그래, 맞아요.
그렇죠.
약간 좀 빈약해 보이는, 혹시 그 동화책을 읽는 듯한 애니메이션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감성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영화를 과연 극장 그 큰 스크린으로 보게 되면 어, 되게 거기에 몰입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진짜 재밌고요.
네.
어, 목소리 형태도 추천드리고 시월에 개봉하는 이 영화 리즈와파랑새, 저희 파란색 옷을 입고 온 이유기도 하고요. 저는 오늘밤엔이영화로 두 가지 영화인 목소리의 형태 리즈와 파랑새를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 목소리의 형태와 리즈와 파랑새. 아, 좋은 영화 같아요.
저희 이제 오늘 밤에 이 영화 이제 또 엔딩이 또 유명해져야 되잖아요.
네네.
아, 이건 어려울 텐데 이 감독님이 또 해주실지 모르겠는데 자꾸 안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뭐 해달라고 하면 다 안 해주잖아요.
네. 네네. 아, 네, 그렇죠.
제가 이렇게 날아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저를 이제 사라지게 하는.
아,
자, 이렇게 하고 계시면은 이제 제가 사라지겠습니다.
네네.
네, 저 없애주세요. 네, 네, 아마 이 컷 해주실 거예요.
계속 적어요? <laughs> 언제요?
저 없어진 걸로 계속 하고 계세요.
아, 언제요?
네, 오늘 밤엔.
이 영화?
<laughs>